근데 우리 보통은 이렇게 이렇게 째잘째잘 이렇게 하다는 것보다는, 그래서 처음부터 국산 장비 이렇게 하는 것보다 <laughs> 비싸더라도 그냥 한 번에 그냥 큰 걸로 가는.
뭐 울세라도 있고 써마지, 티타늄 뭐 되게 많잖아요.
네.
한 번 받으면 뭐 끝나는 건지 아니면은 얼마에 한 번 이렇게 시술 주기가 있는 건지 좀 궁금해요.
네. 일단은 사람은 햇빛을 보고 중력의 영향을 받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끝나는 그 어떤 시술은 없을 것 같고요. 결국은 자기가 관리를 해야죠. 요즘 저도 노화하고 관련된 컨텐츠를 좀 많이 보다 보니까 다른 컨텐츠에서 나왔던 논문 이야기를 해주는데, 사람이 크게 늙는 시기가 세 번이 있대요. 어, 평균 이제 삼십 대 중반, 서른네 살에 한 번, 그 다음에 육십 살, 육십 대 초반에 한 번, 마지막으로 칠십 대 후반에 한 번, 이렇게 해서 사람이 세 번 크게 늙는다고 하는데, 그때 이제 단백질 조성의 변화가 크게 일어나게 되고 콜라겐 탄력들이 이제 떨어지면서 결국은 이제 사람이 늙게 되는 거죠. 이제 시술 시기를 젊었을 때부터 하는 게 되게 좋다라고 하는 가끔 이제 내용들이 나오는데, 제 생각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처음 노화가 이제 시작을 막 겪는 시기에 삼십 대 초반부터 이제 하면은 좋기는 하지만, 어, 그게 이제 뭐 삼십 대 중반이 돼도 늦지 않는 것 같다. 어, 그때부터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하지, 이십 대 때부터 이거를 꼭 열심히 해가지고 뭐 이때 얼굴을 지켜야지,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리프팅을 이제 종류별로 좀 구분을 해서, 어, 그래서 이제 언제 한 번씩 받으면 좋습니다, 이제 얘기를 드릴 건데, 울세라와 써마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하면은 효과가 좀 천천히 나타나서 육 개월까지 이제 좋아지고 육 개월 차부터 이제 효과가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 년에 한 번 정도 받으시면 충분히 괜찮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울세라보다 조금 우리가 아래급으로 보는 것들이 티타늄이라든지 튠페이스라든지 온다리프팅이라든지 이제 이런 장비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은 즉시 효과는 괜찮아요. 그래서 한 달 이내에 많이 좋아지는데, 문제는 이제 효과가 그렇게 지속적이진 못하기 때문에 저희가 보통 한 달에 한 번씩 해서 한 세 번을 연달아 받으십시오. 그러면 좋아졌다, 나빠질 때 좋아졌다, 나빠질 때 쭉 좋아지고 끝나고, 그렇게 해가지고 보통 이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를 보게 되는 장비고요. 우리가 바늘로 하는 고주파 치료들이 있습니다. 실펌이라든지 그 다음에 포텐자, 아, 이런 장비들이 있는데, 아, 이 친구들은 마찬가지로 즉시 효과가 나타나고 그 다음에 피부, 피부 표면에 tightening이 되면서 이렇게 만졌을 때 결계선이 되게 좋거든요. 근데 마찬가지로 효과가 길게 가지는 못하기 때문에 보통은 한 달 간격으로 한 세 번을 연달아 받고 그 다음에 육 개월 간격으로 이렇게 자주 받으면 좋은 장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국산 장비들이 있죠. 슈링크라든지, 어, 올리지오, 그다음에 덴서티, 아까 말씀드린 울세라하고 써마지를 카피한 국산 이제 장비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은 이제 오리지널 장비처럼 효과가 길게 가지는 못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저희가 육 개월에 한 번 정도는 받으셔야 된다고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아, 하나 더 리프팅에 대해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점점 이제 리프팅이 시술 종류가 다양해지잖아요.
네.
보통 다른 병원들도 마찬가지지만 하나의 시술로 뭔가 하나의 목적을 이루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시술 기기들을 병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치료를 해드리면 그만큼 효과가 더 좋아지거든요. 꼭 나는 이 장비 하나를 해야겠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병원에 오시기보다는 어, 내가 이런 게 좋아지고 싶어 라는 거를 가셔서 원장님과 상의를 하시면 이제 치료들을 보통 병합을 해서 스킨 부스터도 하고 뭐 울세라를 하면서 뭐 다른 뭐 레이저를 하자 뭐 이런 식으로 예, 조합을 이렇게 짜서 보통 말씀을 해주실 거예요. 예.
근데 비싸요, 원장님.
아, 그쵸. 네. 그게 문제입니다. 예. 그, 그래서 이제 저렴한 이제 국산 장비들을 좀 조합을 하는 또 패키지들을 보통은 병원들이 다 갖고 있죠. 처음에는 이제 뭐 확신이 안 간다면은 좀 저렴한 조합으로 먼저 좀 진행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렇게 하니까 좋아지는데 좀 이게 오래 못 가는구나 이러면 이제 다시 더 좋은 걸로 가도 되고요. 근데 우리 보통은 이렇게 이렇게 째잘째잘 이렇게 하다는 것보다는, 그래서 처음부터 국산 장비 이렇게 하는 것보다 <laughs> 비싸더라도 그냥 한 번에 그냥 큰 걸로 가는.